혹시 이런 적 있으세요? 가장 믿었던 사람이 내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겼을 때, 그래도 화해해야 관계가 유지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억지로 웃고 먼저 손을 내밀었던 순간 말이죠. 하지만 마음속은 어땠나요? 가슴이 뻐근하고 오히려 더 초라해진 기분이 들지 않았나요? 우리는 살아가며 수없이 상처를 주고받습니다. 그럴 때 많은 사람들은 화해라는 이름으로 스스로를 희생하곤 합니다. 그런데 과연 그게 진짜 나를 지키는 길일까요? 오늘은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상처를 준 사람과는 무조건 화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대신 이렇게 대할 때 오히려 당신은 귀하게 여겨지고 당신의 마음은 단단히 지켜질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지혜로운 방법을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억지 화해는 상처를 더 키운다는 점입니다. 가까운 사람에게 깊은 상처를 받았을 때 많은 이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도 내가 먼저 풀어야지. 이 관계가 깨지는 건 더 싫으니까. 그래서 전화를 걸거나 먼저 다가가 억지로 웃어 보이곤 합니다. 하지만 그때 돌아오는 건 기대했던 사과나 반성이 아니라 이제야 정신 차렸네 같은 말일 때가 많습니다. 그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습니다. 분명 상처받은 건 나인데 오히려 내가 잘못한 사람처럼 느껴지죠. 속으로는 억울하고 답답하지만 이미 먼저 손을 내밀었으니 다시 말도 못 꺼내고 맙니다. 이게 바로 억지 화해의 함정입니다. 겉으로는 관계가 이어지는 것 같아도 사실은 내 자존심이 무너지고 상처는 더 깊어집니다. 심리학자 에릭 번은 사람은 관계 속에서 배운 패턴을 반복한다라고 했습니다. 내가 먼저 고개 숙이는 모습을 반복해서 보여주면 상대는 그 패턴을 학습합니다. 이 사람은 결국 먼저 다가오겠구나. 그러니 내가 아무리 상처 줘도 괜찮다. 이런 잘못된 확신을 상대에게 심어주는 겁니다. 그 결과 똑같은 일이 계속 반복됩니다. 상대는 더 조심하지 않고 나는 더 자주 상처받게 되죠. 결국 억지 화해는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상처를 되풀이하는 고리를 만드는 셈입니다. 두 번째는 나를 먼저 지킬 때 관계가 건강해진다는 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관계를 지켜야 하니까 내가 조금 더 참아야지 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상처를 받아도 꾹 눌러 담고 늘 양보하며 지내죠.
하지만 그렇게 하면 관계는 지켜지는 게 아니라 일방적으로 기울어집니다. 한 할머니가 있었습니다. 늘 이웃에게 부탁을 받아주다가 어느 날은 몸이 아픈데도 억지로 장을 대신 봐주었습니다. 그 결과는 감사가 아니라 다음에도 해줄 거지 라는 당연한 요구였습니다. 결국 할머니는 더 지치고 이웃은 더 무심해졌습니다. 내 마음을 먼저 지키지 않으면 상대도 결국 나를 소모품처럼 대하게 됩니다. 반대로 오늘은 힘들어서 못 도와드리겠어요 하고 단호하게 말했을 때 비로소 이웃은 아, 내가 너무 의지했구나 하고 태도를 고쳤습니다. 건강한 관계는 희생 위에서 세워지지 않습니다. 나를 지키는 선을 세울 때 비로소 상대와의 관계도 오래 갑니다. 심리학에서도 이를 경계 설정이라고 부릅니다. 경계가 있는 관계만이 오래가고 서로의 존중이 생긴다고 하죠. 세 번째는 침묵이 때로는 가장 강한 메시지라는 점입니다. 상대가 상처 주는 말을 했을 때 많은 사람들은 바로 반박하거나 설명하려 듭니다. 그건 오해야. 왜 나만 탓하느냐. 하지만 그렇게 말이 오가면 대화는 더 날카로워지고 마음은 더 멀어집니다. 한 부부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남편이 아내에게 당신은 늘 예민해 라는 말을 툭 던졌습니다. 예전 같으면 아내는 억울해서 바로 따졌을 겁니다. 내가 왜 예민해? 당신이 그렇게 행동하니까 그렇지. 그러면 대화는 싸움으로 번지고 결국 둘 다 지쳐버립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아내는 잠시 침묵했습니다. 억지로 변명하지 않고 잠시 눈을 감은 채 대화를 멈췄습니다. 그 순간 남편은 자신이 던진 말이 너무 가볍고 상처가 될 수 있다는 걸 스스로 깨달았습니다. 이처럼 침묵은 말보다 더 강력한 신호가 될 때가 있습니다. 나는 지금 이 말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라는 메시지를 굳이 소리 높이지 않아도 상대에게 전할 수 있는 것이죠. 철학자 파스칼도 말했습니다. 침묵은 때로 경멸을 표현하는 가장 품위 있는 방법이다. 무의미한 다툼에 휘말리지 않고 침묵으로 대응할 때 상대는 오히려 자기 행동을 돌아보게 됩니다. 네 번째는 거리를 두는 것이 오히려 존중을 부른다는 점입니다. 한 어머니의 이야기입니다. 아들이 툭 하면 엄마는 몰라도 돼. 괜히 잔소리하지 마 같은 말을 내뱉곤 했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어머니는 늘 참으며 그래, 내가 먼저 풀어야지 하고 전화도 걸고 맛있는 음식을 챙겨주며 억지로 관계를 이어가려 했을 겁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아들이 전화를 해도 곧바로 받지 않았고 만나자는 말에도 요즘 바쁘다라며 시간을 두었습니다. 처음엔 아들이 오히려 화를 냈습니다. 엄마가 왜 이렇게 까칠해졌어? 예전 같지 않네. 불평을 늘어놓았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아들은 점점 불안해졌습니다. 늘 자기 곁에 있을 줄 알았던 엄마가 더 이상 쉽게 웃어주지 않고 자신의 말을 그냥 넘겨주지도 않으니 말이죠. 그제야 아들은 깨달았습니다. 아, 내가 너무 함부로 했구나. 엄마가 더 이상 아무 말 없이 받아주지 않으니 나도 태도를 바꿔야겠다. 이런 일은 친구 관계에서도 종종 일어납니다. 술자리마다 늘 먼저 연락하고 약속 장소까지 챙겨가던 사람이 어느 날부터는 연락을 줄이고 거리를 두면 다른 친구들은 처음엔 당황합니다. 왜 저 사람이 변했지? 하고 불평하다가도 결국엔 그 사람이 있어야 모임이 빛난다는 걸 깨닫게 되죠. 이게 바로 심리적 거리두기의 힘입니다. 가까울수록 함부로 대하기 쉽지만 조금만 거리를 두면 상대는 그제야 이럴 수도 있겠구나 하는 마음이 들어 태도를 바꿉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물러남은 약함이 아니라 지혜다. 한 걸음 물러서면 세상이 더 크게 보인다. 거리를 두는 건 싸우자는 게 아닙니다. 분노가 아니라 지혜로 물러서는 것입니다. 그 작은 거리 속에서 상대는 내 존재를 다시 바라보고 존중하지 않을 수 없게 됩니다. 다섯 번째는 존중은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보여주는 것이라는 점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날 존중해달라는 말을 직접 꺼내곤 합니다. 하지만 말로 요구한다고 해서 존중이 생기지는 않습니다. 한 친구는 늘 자기 얘기만 하면서 넌 왜 내 얘기 안 들어줘? 라고 불평했습니다. 하지만 정작 본인은 상대의 이야기를 들어주지 않았죠. 결국 주변 사람들은 점점 멀어졌습니다. 반대로 또 다른 친구는 말수가 적었지만 상대가 말할 때 눈을 마주치고 고개를 끄덕이며 끝까지 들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짧게라도 그래, 네 마음 알겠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 한마디에 상대는 마음을 열고 오히려 그 친구를 더 존중하게 됐습니다. 이처럼 존중은 내가 먼저 행동으로 보여줄 때 자연스럽게 돌아옵니다. 상대에게 존중을 요구하는 대신 내가 먼저 경청하고 존중을 실천할 때 그 태도는 거울처럼 상대에게 비칩니다.
결국 말보다 오래 남는 건 내가 보여준 태도와 행동입니다. 지금까지는 상처 준 사람과 왜 억지 화해를 하지 말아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태도를 세워야 하는지 이야기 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궁금하시죠? 실제로 일상에서 나를 지키고 상대가 오히려 나를 귀하게 여기게 만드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상처 준 사람에게 화해 대신 이렇게 대하면 존중받을 수 있는 다섯 가지 실전 전략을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침묵을 의도적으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상대가 상처 주는 말을 할 때 우리는 본능적으로 해명하거나 따지고 싶어집니다. 하지만 그 순간 말로 맞대응하면 감정이 격해져 결국 다툼으로 번지기 쉽습니다. 한 남편이 아내에게 당신은 늘 괜히 예민해 라고 말했을 때 아내가 즉시 반박했다면 대화는 싸움이 되었을 겁니다. 그러나 아내는 잠시 멈추고 눈을 감으며 대화를 끊었습니다. 그 침묵은 이 말은 받아들일 수 없다는 강한 신호가 되었고 남편은 스스로 자신의 말이 가벼웠음을 깨달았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비언어적 메시지의 힘이라고 설명합니다. 굳이 목소리를 높이지 않아도 침묵은 여기까지라는 경계를 세우는 가장 품위 있는 방법이 됩니다. 따라서 억울해도 모든 말을 해명하려 들기보다 짧은 침묵으로 상대에게 생각할 공간을 남겨두는 것이 훨씬 지혜로운 대응입니다. 두 번째는 작은 거절을 연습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가까운 사람에게 싫은 내색을 못하고 늘 부탁을 들어주곤 합니다. 그러다 보면 나도 모르게 지치고 상대는 더 무심해집니다. 한 할머니는 이웃의 부탁을 늘 들어주다 몸이 아픈 날까지 억지로 장을 대신 봐주었습니다. 하지만 돌아온 건 감사가 아니라 다음에도 해줄 거지 라는 당연한 말이었습니다. 그때부터 할머니는 작은 거절을 연습했습니다. 오늘은 힘들어서 못 도와드려요. 미안해요. 짧지만 단호한 이 한마디가 오히려 상대의 태도를 바꾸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경계 설정이라고 부릅니다. 내가 먼저 선을 지켜야 상대도 함부로 넘지 않습니다. 작은 거절을 연습하는 건 단순히 부탁을 거절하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을 지키고 관계를 더 건강하게 만드는 첫 걸음입니다. 세 번째는 감정을 흘려보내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상처를 받으면 우리는 곧바로 반응하려 합니다. 나도 모르게 욱했어 라는 말은 바로 그 때문입니다.
하지만 감정이 뜨거울 때는 어떤 말도 지혜롭게 나오기 어렵습니다. 한 친구가 있었습니다. 늘 연락을 먼저 하던 본인을 무시하듯 중요한 모임에서 이름조차 거론하지 않았습니다. 순간 화가 치밀어 당장 전화를 걸어 따지고 싶었지만 그는 잠시 산책을 나갔습니다. 차가운 바람을 맞으며 마음을 진정시키자 굳이 흥분해서 소리칠 필요는 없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감정을 흘려보내는 짧은 시간은 불필요한 말과 후회를 줄여줍니다. 심리학에서도 이를 감정 조절이라 부르며 단 몇 분의 멈춤이 상황을 완전히 다르게 만든다고 강조합니다. 네 번째는 상대의 말보다 내 태도로 답하는 것입니다. 상대가 함부로 말할 때 우리는 종종 똑같이 함부로 대하며 되갚아주고 싶어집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면 결국 같은 수준으로 끌려 내려갑니다. 한 직장 상사가 있었습니다. 부하 직원에게 당신은 왜 이렇게 느려? 라고 짜증을 냈습니다. 직원은 억울했지만 차분히 확실히 하려다 보니 늦어졌습니다. 더 신경 쓰겠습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불편한 마음은 있었지만 그 태도 덕분에 상사는 오히려 아무 말도 못하고 물러났습니다. 이처럼 태도로 답하는 힘은 강력합니다. 내가 흔들리지 않고 차분함을 지킬 때 상대는 자신이 더 이상 쉽게 흔들 수 없는 사람 앞에 서 있음을 느낍니다. 철학자 스토아 학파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타인의 말이 당신을 흔드는 것이 아니라 그 말에 반응하는 당신의 태도가 삶을 결정한다. 결국 내 태도가 곧 내 가치를 보여주는 거울이 됩니다. 다섯 번째는 존중을 보여주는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를 존중해달라는 말을 직접 꺼냅니다. 하지만 말로 요구한다고 해서 존중이 생기진 않습니다. 오히려 존중은 내가 먼저 보여줄 때 자연스럽게 돌아옵니다. 한 모임에서 한 남성은 늘 왜 다들 내 의견을 무시하냐고 불평했습니다. 하지만 정작 그는 다른 사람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결국 사람들은 점점 그를 피하게 되었죠. 반대로 또 다른 사람은 말수가 많지 않았지만 누군가 발언할 때 눈을 마주치고 고개를 끄덕이며 끝까지 들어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부분은 좋은 생각이에요 라며 짧게 공감을 표현했습니다. 그 작은 행동 하나가 분위기를 바꾸었고 사람들은 오히려 그 사람을 더 존중하게 되었습니다. 존중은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내가 경청하고 존중을 실천할 때 상대는 거울처럼 그 태도를 배웁니다.
말은 순간에 사라지지만 내가 보여준 존중의 태도는 오래 남아 결국 내 가치를 높이는 힘이 됩니다. 살다 보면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서 가장 큰 상처를 받습니다. 그 순간 억지로 화해하려 했던 날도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결국 돌아온 건 존중이 아니라 더 깊은 허무감이었죠. 오늘 함께 나눈 다섯 가지 지혜를 기억해 보세요. 억지 화해는 상처를 키우고 나를 지켜야 관계가 바로 서며 거리를 두고 침묵을 지킬 때 상대는 비로소 내 가치를 다시 보게 됩니다. 그리고 존중은 말이 아니라 내가 먼저 보여줄 때 돌아옵니다. 가만히 돌아보면 우리는 얼마나 자주 억지로 웃으며 스스로를 낮추고 있었을까요? 혹시 나도 모르게 나에게 상처 준 사람에게까지 먼저 다가가며 더 초라해진 건 아니었을까요? 관계는 붙잡는다고 지켜지는 게 아닙니다. 내 마음을 단단히 지키는 순간 상대도 나를 귀하게 여기게 됩니다. 영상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깊은 이야기가 더 필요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